그 벽지가 어디 있어요?
여기 있는데.
봐봐요.
여기 있는데.
포인트 벽지가 있어요? 지금 다 한 게 아니라?
아니, 집이 화사해지겠네.
엄마 취향이야? 엄마 취향이야? 엄마 취향이야? 너는 이게 금이 들어가야 된다니까.
와, 무슨 르네상스 시대야 뭐야.
멋있잖아.
아, 솔직히 한번 봐봐. 막 보고 산 거야?
아, 보고.
아니, 이게 어울려?
멋있잖아.
뭐야?
어? 뭐예요?
어머! 어머! 저 정도면 왕궁 아니에요? 왕궁 아니에요?
다른 시대가 있는 것 같지 않아요?
그 신밧드 보면 있어. 예, 그 신밧드 보면 도끼 지나갈 때 거기 옆에 저거 있어. 그래가지고 환영합니다. 여기 있어. 환영합니다. 요 옆에 벽지 저거야. 그 도끼 있고 환영합니다. 이러고 할 때. 예.
지조 씨, 그만하세요. 그만하세요.
니네 집 아니라고 그러지 마.
이분 심정을 어떻게 해요 지금?
계획? 아, 너도 좋고 나도 좋고. 얼마나 멋있냐. 엄마는 그것을 어디 입고 싶다 지금. 너가 펼쳐본 순간.
아, 솔직히 봐봐.
우와, 이거 우리 집에 최고로 올린 거잖아.
우와, 저.
근데 살짝 엘레강스한 느낌은 있어.
예.
진짜 내 방에 저거 붙이면 난 전날 집 나가.
아, 보가 멋있잖아.
어울려?
너 장가 가면 엄마 여기 다이닝룸으로 쓴다니까 엄마가.
뭐라고? 뭐 다이닝.
다이닝룸으로 쓴다.
아, 다 계획이 있었네.
너 장가 가버리면. 계획? 아, 너도 좋고 나도 좋고. 나중에 너 장가 가면 엄마는 여기까지 다 붙일 거야, 사면을 다. 한번 쫙 해놓은 걸 내가.
아, 진짜.
그래, 어머니까 살 건데.
엄마, 나 좀 혼자만의 시간이 필요할 것 같아.
혼자만. <laughs> 또 화날라게?
이게
근데 내가 마음에 안 들어도 이거는 너한테 돈을 불리는 지금 벽지다니까 이게.
또. 아, 내가 금이 부족해?
응, 금이 좀 부족해.
그럼 내가 금 사면 되지.
아들이 사주에 금이 좀 부족해요. 그걸 좀 상생시킬 수 있는 뭐 황금색이라든가 이렇게 청색이라든가 그런 걸로 해서 좀 꾸며주는 것도 그 기운을 받기 때문에 그쪽으로 제가 한번 골라봤습니다. 벽지를.
그리고 우리가 오늘 금쪽이라고 한 거 잘했네.
응.
금이 모자랐는데.
<laughs> 어머니가 좋아하시겠네요.
응.
찰떡인데?
아무튼 너한테 좋아야. 너 사주에 금이 없으니까 이거 금이다. 다 금이다 지금. 금이다 생각하면 금이야 내 마음에서. 내 마음에서 지옥도 있고 천당도 있는 거야. 그래. 거기서 이제 맞춰서 커트를 해주면 돼. 어머! 어머! 와!
아, 과연 여동생은 누구 편을 들 것인가?
이거 벽지. 너는 어때? 엄마 마음에 골랐다고 오빠가 지금.
이게 무슨 왕실 벽지는 뭐야? 이게 무슨 왕실 벽지는 뭐야?
아이고, 아이고, 좀 멋있다고 해주라. 오빠한테 이제까지 나 구살이 들었다.
야, 이게 맞는 거 같아? 신가요?
응?
이거 맞는 거 같아?
아닌 것 같아.
아, 오빠는 사주에 금이 없잖아. 너 나하고 사주 봐봤잖아. 오빠 금 없다고 했잖아. 가구를 이런 걸로 안 바꿔본 걸 다행으로 생각해.
아, 눈에. <laughs>
아우. 누구야?
전화 왔는데?
네, 여보세요? 네. 네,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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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뭔 전화야?
아, 네, 연극 그 대본 리딩.
대본 리딩이야?
네.
벌써 일 들어온 것 봐라. 이거 보기만 해도 벽지.
내가 이 얘기하려고 그랬거든.
신기하네.
좋은 일이 생긴 건가?
신기하네. 아.
엄마, 이건 그 전에 하기로 한 거고
아, 그래도 캔슬 났을 수도 있잖아. 근데 확실히 이제 리딩 하자고 연락 왔잖아.
계약서 쓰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예요.
계약서 쓸 거야, 분명히. 계약서 쓸 거야, 분명히.
와, 이거 갖다 붙이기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그러다 이제 계약서 이제 못 쓰게 되면 이제 더 좋은 게 들어오려고 이제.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갖다 붙이기 나름이야.
그러니까 좀 긍정적인 마인드로 좋게 생각하면 된다니까, 그거이. 결국은 보세요. 도배하고 있는 중에 들어오잖아요. 내일 리딩 하자고. 그래서 저는 거기에 이제 확신을 했죠. 너 마음에 안 들어도 엄마가 한다 하면은 따라주겠지.